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7년 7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G4 렉스턴 2.2 이륜 마제스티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2165km, 판매 금액은 1739만원. G4 렉스턴이 1700만원대라니 진짜 저렴하죠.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7월 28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4만 2165km, 그 휀다 두 개 교환이 돼 있고 무늬 교환이 돼 있어요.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얘네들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 무사고로 판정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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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은 없고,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면 사진 보시면 뒤에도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죠. 여기 후측면 사진, 여긴 트렁크, 차박하기엔 너무 좋겠죠. 여긴 뒷좌석이고 보시면 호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 여기 앞좌석이고 핸들, 열선 핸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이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차선 이탈 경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4만 2168km, 타이어는 거의 새 거 같고요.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여기는 엔진룸이고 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은 굉장히 좋네요. 네, 그리고 블랙박스는 2채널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쫙 한번 훑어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7년 7월에 출고된 2018년식 쌍용 G4 렉스턴 2.2 이륜 마제스티 등급 차량입니다. 좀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4만 2165km, 단순 교환은 있지만 탈부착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무사고로 판정이 되는 거고, 선루프 있고 사이드 스텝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은 없고요. 차선 이탈은 있고, 그리고 뭐 선루프도 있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 다 있고요. 판매 금액은 1739만원. 진짜 가성비 좋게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